얼굴 안 보잖아, 쟤.
안 써도 돼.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야, 야, 지금 두 개를 두 개를 버렸어.
이번에 치실 홀은 354m 거리의 파4홀입니다.
얼굴 보라고.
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. 참고하세요.
응.
아 그립을 괜히 바꿨네. 아.
이렇게 치는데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
앙 팝포지.
이제 알았어.
준비되면 샷하세요.
뭐를?
종우는 자기 스코어가 좋아야 기분 좋은 것도 아니고, 자기가 1등 하고 있어야 기분 좋은 것도 아니고, 우리가 이상하게 막 못 치는데도 스코어가 좋은 게 싫은 거야.
응. 어.
잘 못 치면 거기에 맞는 합당한 뭐 트리플이나 뭐 이렇게 나와줘야 인정, 인정을 하는, 어.
음. 근데 잘, 잘 캅, 맥가라시, 맥구라시 자꾸.
아, 또 열려. 아, 자꾸 열리냐.
죽을 것 같아.
아니야.
아, 그림 안 나왔어, 이거. 아,
종우는 살아.
엉.
아, 야.
써줄게, 써줄게.
OB.
엄또.
다음인가?
엄또.
독일 품은 님 수행할
아,
없는 건 알고 있었고.
차례입니다.
Ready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차라리 드라이버 100m 치는 게 자꾸 나면 안 돼.
아, 어지러워.
음, 어지럽지?
어,
나도 지금 또 진짜 어지러워.
어지러워.
야, 우리 얼굴만 봐. 지금 골프 신경 쓰지 말고.
어지러워.
아이고, 왜 이러지?
어, 어, 저기서.
어지러워, 어지러워.
아, 저긴 죽을 데가 없나?
벙커가 살렸다, 벙커가 살렸어.
Bunker.
가영이가 애들 때문에 막 열받잖아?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응.
씩씩거리면 내가 맨날 가가지고 나만 봐, 나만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<laughs> 애들 어차피 금방 결혼하고 출가해. 신경 쓰지 마. 나만 봐, 나만. 종호야, 나만 봐.
잘 쳤어.
야, 그래 너는 한 번씩 잘 치는 거라도 있지. 한 번 못 치면 한 번 잘 치는 거라도 있지. 아, 나 지금 얼마나 재미없겠어.
Fairway.
어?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페어웨이도 안 주고 말이야. 사람들이.
너 해줘도 아니야.
러프.
그거 그냥 100m 친 거야.
뭐 그냥 100m 친 거야.
아, 들 맞았다.
여보세요?
어, 종우 바쁘다.
어.
Rough.
왜?
독일 품은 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알았어. 잘했어. 어때?
알았어. 음, 음, 그래?
잘 쳤다. 이번 진짜 잘 쳤다.
나이스 아웃.
진짜 잘 쳤다.
너무 큰, 너무 큰 거 아니야?
붙었다. 아니야, 딱 좋아.
어,
너무 크네.
아, 뭐야 이거. 뭐 잡았냐?
7번.
Nice on.
아, 아,
와, 너무 크게 맞았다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300유로라고.
순서 순서 좀 넘겨주라.
어, 내 이름 대로.
7번이 뭐 이렇게 커?
양푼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페어웨이에서 쳐보기가 너무 힘들어. 페어웨이가 없어. 어, 너무 다 내가 쳤어 지금까지.
이게 좋다. 잘 쳤다.
음, 음,
둥글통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와우.
Birdie chance.
홀컵 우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 내리막 보고 치세요.
이거 클럽까지만 가자.
신경 쓰는 거야.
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.
어,
어디야? 아 모자린가 보다.
아, 다 쳤어야,
종호야 일로 와 일로 종호야 일로 와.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가는 거 아니야. 네 차례 아니야.
다 쳤어야 되네.
나 맞는데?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퍼팅 이어가기 안 되네.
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순서를 넘겼을 때는 이렇게 되더라고.
참고하세요.
알지?
그랬구나. 아이고야. 큰일 났네.
큰일까지야.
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.
나도. 잘 쳤어. 또 맥브라시는 또 잘해요.
오늘 아이언감이 너무 좋아.
음. 어 백스핀 미쳤다.
백스핀 장난 아니야.
와. 장풍. 내가 세웠어.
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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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
왜 이렇게 많아?
더 굴러도 돼. 응.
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음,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.
죽을까?
오르막 보세요.
우드에 음. 용우가 몇 미터 저 사진 찍어서 빨리 보내봐봐. 한 25m는 쳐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
놔줘 놔줘 놔줘.
잘 쳤어.
야, 그림 나왔어.
들어가.
그림 나왔어.
됐어.
아 좀만 더 치지.
떠야?
Concede double bogey.
왜 떠야? 오비 아니야?
어.
오비 났어?
오 오비파 오비파.
아 해준 아니고?
드라이
Why?
싱글통은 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잘 생각해봐. 드라이버 두 번 치지 않았어?
Why?
Ready.
잘 생각해봐.
컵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
이번에 이번 홀에 드라이버 몇 번 쳤어?
오비였어?
해저드였으면 드라이버 잡았겠어? 괜찮아.
아유.
약하니?
Concede bogey.
아, 야.
약하구나.
약간 내리막이 좀 심해가지고.
다 쳐야 되는, 다 쳐야 되는구나, 그거.
양손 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Ready.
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아 조금 한 한 칸 더 누를까 하다가.
Concede bogey.
아까비! 전반 끝났나?